안녕하세요. 아이디어맨 아멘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 상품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이거 지금 당장 세상에 꺼내면 난리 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조금 진정하시고 아멘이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가장 먼저 스텝 1. 지금 그 생각을 당장 아주 상세히 메모하세요. 대충 적을 생각 말고 네 가지는 자세히 적어보세요. 이 네 가지는 10초 동안 보여집니다. 스텝 2. 하드보드지, A4 용지, 스펀지 등으로 내가 생각하는 아이디어의 상품을 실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스텝 3. 한 달간 그 상품을 필요로 한 곳에서 상상하며 사용해 보세요. 사용하지 못한다면 사용하는 척이라도 좋습니다. 그 장소에 올려두기만이라도 해보세요. 이제 마지막 스텝 4. 한 달이 지났다면 여러분이 스텝 1에서 작성한 네 가지의 메모를 다시 꺼내보세요. 나의 아이디어를 활용할 수 있는 장소에서 다음에 솔루션을 진행한다면 더욱 좋습니다. 이제 솔루션을 드리죠. 당신이 적은 메모 2번, 얼마의 가격이라면 적당할까? 라는 가격에서 1.5배를 해보세요. 그리고 메모 3번, 고객이라고 예상했던 직업과 나이, 성별이라고 상상하고 내가 1.5배의 가격을 주고도 구매를 하겠다라는 확신이 드나요? 정말 확신이 든다면 세상에 만들어도 충분히 좋은 제품이라 평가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약 80%의 사람은 내가 생각했던 아이디어 상품에 확신을 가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즉 처음 떠올랐던 그 순간은 정말 좋은 아이디어 같지만 한 달이라는 시간을 옆에서 보고 고민을 하면 세상에 꺼낼 정도의 아이디어 상품은 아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런 경험의 시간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이건 바로 훈련이에요. 이렇게 훈련이 되면 당신은 언젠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일상을 변화시킬 아이디어 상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훈련해보세요.